불이 난 집에 뛰어들어서 한 할머니의 목숨을 구한 용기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스리랑카인 니말 씨인데요. 최근 공로를 인정받아서 국가로부터 보상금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불법 체류자인 게 밝혀져서 보상금을 빼앗기고 오히려 벌금과 치료비까지 본인이 내야 할 처지가 됐는데 어떤 사연인지 만나보시죠. 불이 난 집안에 할머니가 혼자 있다는 얘기를 듣고 문득 고국에 계신 병든 어머니가 생각났던 니말은 무작정 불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할머니를 업고 나온 뒤 무사한 걸 확인하고 니말은 바로 정신을 잃었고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이일 보건복지부에선 그를 의상자로 선정하고 보상금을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불법 체류자라는 이유로 보상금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사 년 전 유효기간 이 년의 일반 기술 비자를 비-, 발급받아 한국에 온 그는 밤낮으로 일하며 백팔십만 원 정도의 월급을 벌었고 그중 백오십만 원은 고향으로 꼬박꼬박 송금했습니다. 폐질환이 심한 아버지와 간암을 앓고 계신 어머니, 그리고 아내와 아이들 부양비를 위해서입니다. 비자가 만료된 후에도 부모님 치료비 때문에 고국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서 그는 어쩔 수 없이 불법 체류자가 됐습니다. 정부에서 받은 약 천만 원의 보상금 가운데 절반 정도를 벌금으로 내야 했고 천사백만 원가량의 치료비도 본인이 모두 부담해야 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폐가 손상된 탓에 일을 할 수 없게 됐지만 니말은 자신의 건강보다 어머니를 더 걱정하고 있습니다. 석 달 전 어머니가 간암 수술을 했는데 송금을 못하게 되면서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상황이 와도 그는 똑같이 할머니를 구하러 불 속으로 뛰어들 거라고 합니다. 안타까운 소식에 에스비에스에서는 나도 펀딩을 통해서 따뜻한 정성을 모으고 있는데요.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소중한 목숨을 구하기 위해 뛰어들었다는 건 당연히 칭찬받아야 할 용기 있는 행동이었습니다.